안녕하세요, 어린달입니다. 오늘은 짠! 짜잔 짜잔! 이렇게 있는 리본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보러 가시죠. 이 정도 핀에다가 할 거예요. 애기들 머리핀. 집게핀인데 애기들 머리핀이라서 이 정도 사이즈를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5cm였나? 4.5cm였네요. 4.5cm니까 대략 여기 위에 올라오는 게 한 6cm 정도 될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은 위에는 좀 길게 해서 7cm 정도 오게 만들게요. 위에는 7cm니까 대략 15, 여유 잡아서 15cm 정도 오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밑에 거는 6cm 정도 해서 12, 대략 길게, 조금 길게 해서 13cm 정도쯤으로 재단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할 거냐면 교차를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교차를 해서 해줄 겁니다. 우선 하나만 먼저 해줄 건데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양면 테이프로 붙여줄게요.
이렇게 둥글게 얘도 똑같이 이렇게 해서 가운데 좀 맞춰가지고 이렇게 감싸줄 거예요. 무슨 색깔로 할 것이냐? 밑에 있는 색깔로. 밑에 있는 색깔로 이렇게 감싸줄 거예요. 그래서 대략 좀 여유롭게 좀 잘라줄게요. 좀 여유롭게 양면 테이프로 이렇게 꼭 잡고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 위에는 이 나비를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우선은 글루건이 좀 열이 받을 동안 나무재 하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여기에다가 나비를 붙여줄 거예요. 이게 중간에 이렇게 떠 있어가지고 이게 보기 좀 그래서 이거를 좀 떼고 이걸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머리핀, 나비에 달린 머리핀, 머리 리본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